안녕하세요, 부자아빠입니다. MSCI 지수 MSTR 퇴출로 인한 악재가 뜨거운 감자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수 퇴출되면 시장 폭락한다. 비트코인 강제 매도가 될 거다. 80억 달러 덤핑이 기다리고 있다. 가뜩이나 시즌 종료라는 말이 들려와서 심란한데 말이죠. 오늘 영상에서 이 이야기들에 대한 진실과 거짓을 하나씩 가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끝나고 나면 더 이상 MSCI FUD에 흔들리지 않으실 겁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스트래티지 MSCI 지수 퇴출에 대한 이슈가 계속 확산되다 보니 마이클 셀러는 트위터에 답변글을 남겼습니다. 이 부분을 이해하고 넘어가야 오늘 영상도 잘 이해가 될 거라서 쉽게 설명드려볼게요. 사람들은 스트래티지를 보면 야, 이거 그냥 비트코인 ETF 아니야? 비트코인 잔뜩 들고 있는 홀딩 컴퍼니잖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세일러가 말하는 구조는 좀 다릅니다. 정확히는 지금의 스트래티지는 원래부터 상장된 소프트웨어 회사입니다. 실제 소프트웨어 매출만 5억 달러 정도 나오는 진짜로 사업을 운영하는 회사예요. 여기에다 회사 금고를 비트코인을 꽉 채워서 비트코인을 일종의 생산적인 자본처럼 쓰는 독특한 재무 전략을 얹어놓은 거고요. 그리고 거기서 한 번 더 나아가서 비트코인을 담보로 디지털 채권, 크레딧 상품을 계속 발행해서 올해만 공모로 여러 번 자금 조달했어요. 이게 규모로는 수십억 달러 수준입니다. 그래서 이 회사는 ETF나 트러스트처럼 그냥 비트코인을 들고만 있는 패시브 차량이 아니라 소프트웨어 사업, 비트코인 담보 구조와 금융 비즈니스를 둘 다 돌리는 비트코인 기반 금융회사에 더 가깝다고 보면 됩니다. 세일러가 한 줄로 정리한 건 이겁니다. 우리는 펀드도 트러스트도 홀딩 컴퍼니도 아니다. 비트코인을 생산적으로 굴리는 운영기업이다. 자, 이 기본 구조를 머릿속에 깔고 이제 MSCI가 왜 이걸 펀드처럼 볼 거냐 말 거냐가 문제가 되는지 이제부터 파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MSCI는 지수 설계 회사입니다. 비유하자면 전 세계 패시브 펀드들이 보는 메뉴판, 이걸 만드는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작동 방식을 보면 블랙록이 펀드를 하나 만듭니다. 이 펀드는 MSCI 월드를 추종합니다 라고 하면 MSCI가 메뉴판에 올린 종목들을 블랙록이 그대로 산다는 겁니다. 비유를 한번 해보면 MSCI를 미슐랭 가이드라고 생각해 볼게요. 그럼 패시브 펀드는 누구냐? 미슐랭만 보고 식당 찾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미슐랭에서 어떤 식당에 별 3개를 줬어요. 그럼 사람들이 몰립니다. 그런데 반대로 별을 빼버렸어요. 그럼 손님이 줄어들죠. 식당 자체는 그대로인데 가이드에서 빠졌다는 이유만으로 손님이 확 줄어드는 겁니다. 지금 스트래티지의 상황이 딱 이겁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미슐랭 가이드가 금융위원회인가요? 식약처인가요? 아니죠. 그냥 맛집 평가하는 민간 회사입니다. MSCI도 똑같습니다. 정부도 아니고 규제기관도 아니고 그냥 우리 기준은 이렇습니다 라고 rulebook 만드는 민간 회사. 근데 이 회사의 힘이 어디서 나오냐? 미슐랭도 별 3개 받으면 손님 몰리잖아요. MSCI도 똑같습니다. 이 회사 우리 지수에 넣었습니다 라고 하면 수천조 원이 그 회사 주식을 삽니다. 이 돈 때문에 말 한마디에 시장이 흔들리는 겁니다. 이제야 우리가 MSCI 이야기를 많이 하지만 사실 MSCI FUD의 시작은 10월 11일이었습니다. 10월 11일 새벽에 있었던 폭락이 관세 빔이라고 하면서 트럼프의 발언 때문에 크게 하락했다, 혹은 과도한 레버리지를 청산하기 위함이었다 라고 하지만 이것만 가지고는 이번 하락이 납득되는 건 아니죠. 그 이면에는 MSCI 이슈가 있었습니다. 한국 시간 10월 11일 새벽 5시 바이낸스 선물 차트 기준 비트는 112.8을 찍고 115K까지 반등, 그리고 이 캔들에서 만불이 넘게 빠졌습니다. 자, 10월 11일 새벽 5시 잘 기억해 두세요. 10월 10일 동부 표준시 저녁 8시 34분에 MSCI가 디지털 자산 treasury 회사에 대한 의견 수렴을 시작했다는 공식 문서가 발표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스트래티지와 같은 종류의 기업들에 대해서 지수에서 제외할지에 대해 검토해 보겠다고 한 거지 퇴출하겠다는 건 아니었던 거죠. Treasury 기업은 회사 자산의 큰 비중을 비트코인과 같은 디지털 자산으로 보유하고 있는 회사를 말해요. 가장 대표적인 게 MSTR이지만 외에도 많이 있습니다. 아무튼 시간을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10월 10일 동부표준시 저녁 8시 34분은 한국 시간 10월 11일 새벽 5시 34분입니다. 다시 차트를 보면 이 1시간 동안 만들어진 13,500불짜리 하락빔이 만들어진 시간과 겹칩니다. 즉 단순히 트럼프 관세, 레버리지 청산 때문이 아니라 MSCI의 treasury 기업 지수 퇴출에 대한 것이 시장에 굉장히 큰 파장을 줬다는 말이죠. 그래서 MSCI 이슈에 대해서 시장이 또 크게 영향을 받을 것이기 때문에 이 내용을 정확히 알고 가야 합니다. 이제부터 중요하니까 잘 들어주셔야 합니다. 그 전에 여기까지 내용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 한번 눌러주시는 센스 감사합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그럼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MSCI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비트코인을 50% 이상 들고 있는 회사들, 이걸 어느 인덱스에 넣을지 다시 고민해 보겠습니다. 의견 주세요. 이게 바로 consultation, 의견 수렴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학교에서 시험 날짜 언제로 할까요? 물어보는 거예요. 지금은 시험 날짜 의견을 받는 중이고 1월 15일은 시험 날짜 발표죠. 2월은 실제 시험 가능일자. 이게 무슨 뜻이냐? 지금은 아무것도 결정이 안 난 상태입니다. 이런 방향 고민 중이고 의견 좀 들어보자. 딱 이 정도 수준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인터넷에서는 이걸 어떻게 바꾸냐? 시험 날짜 의견 받는 중을 낙제 확정, 퇴학 결정으로 날조된 내용들이 각종 SNS나 커뮤니티, 인터넷 뉴스 등을 타고 빠른 속도로 번집니다. 이 이슈에 대해서는 지금도 재생산되어서 각종 언론과 커뮤니티를 돌아다니면서 시장을 공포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이 기사 제목만 보더라도 실제 내용과 전혀 다른 제목으로 보도되었습니다. 퇴출 안 되었습니다. 김 소장님, 이런 거 보면 진짜 승질납니다. 최소한 팩트체크는 하고 기사를 써야죠. 아니, 방구석 유튜버인 저도 알아낼 수 있는 걸 언론사 소장님이나 되는 분이 모르다니요. 굉장히 서운한 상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기서 이런 의문이 들 수 있습니다. 그래도 앞으로 퇴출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 아니야? 괜히 이런 이야기가 나왔겠어? 라고요. 참고로 저는 퇴출될 가능성이 많이 희박하다 생각합니다. 왜냐고요? 이제 설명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MSTR 스트래티지의 주주들입니다. 화려하죠? 뱅가드, 캐피털 인터내셔널 인베스터, 우리가 너무 잘 아는 검은돌 형님, 모건스탠리, 스테이트 스트리트 등등 말입니다. 재밌는 건 스트래티지의 주주인 뱅가드, 캐피탈 그룹, 검은돌, 모건스탠리, 스테이트 스트리트 그룹은 MSCI 입장에서는 거의 최상위급 핵심 고객군입니다. MSCI 매출의 큰 부분을 차지하는 최상위 VIP 고객이라는 말이죠. MSCI는 인덱스, 데이터, 리스크, ESG 분석을 기관 투자자에게 구독, 로열티 형태로 파는 B2B 회사입니다. 이 중에서 핵심 cash cow, 즉 가장 큰 매출은 인덱스, 지수 판매 매출입니다. 그리고 그 지수 판매 중에서 가장 큰 매출을 담당하고 있는 게 바로 이 기업들인 거죠. 이 기업들의 눈치를 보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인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현대백화점의 연간 1억에서 1억 5천만 원 이상 긁는 자스민, 블루 등급 이상의 최상위 VIP 고객이 뱅가드, 블랙록, 모건스탠리, 스트리트 그룹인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현대백화점 대표라면 핵심 VIP 고객들에게 막대한 손해를 끼쳐서 VIP 고객들이 등을 돌리게 할까요? 그러지 않겠죠. 즉 MSCI랑 이 기업들의 관계성을 생각한다면 VIP 고객 등에 칼을 꽂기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뭐 1월 15일 이전에 이 기관들이 MSTR 주식을 다 매도한다면 상관없는 이야기가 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현재로서는 가능성이 낮아 보입니다. 스트래티지가 나스닥 상장 폐지된다는 말이 나옵니다. 이것도 말이 안 되죠. 상장 폐지가 되려면 주가가 1달러 미치거나 재무제표를 안 내거나 사기, 부정, 회사 붕괴 등의 이슈가 있어야 됩니다. 스트래티지의 현재 상태는 주가 수백억 달러의 정상 소프트웨어 사업, 각종 공시, 정상 거대한 비트코인 보유를 하고 있는 기업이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MSCI 인덱스가 미슐랭 가이드라고 보면 나스닥 상장은 동네에서 식당 문 열고 영업 중이라고 해보면 되겠습니다. 미슐랭 가이드에서 빠졌다고 식당이 문을 닫나요? 아니죠. 그냥 가이드에 안 실릴 뿐입니다. 손님은 여전히 올 수 있고 장사도 계속합니다. 설사 인덱스에 제외된다고 한들 상장 폐지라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이야기는 걸러 들으시면 됩니다. 1월 15일 대폭락 데드라인. 1월 15일이면 마치 시장이 멸망할 수도 있을 것 같은 이야기가 돌아다닙니다. 진짜 그럴까요? 제가 좀 전에 시험 날짜에 비유했었죠. 1월 15일 시험 날짜 발표 날인데 시험 날짜 발표했다고 그 자리에서 바로 시험 보나요? 공부할 시간 주고 준비하고 그 다음에 시험 봅니다. 패시브 펀드도 똑같아요. 며칠 몇 주에 걸쳐서 천천히 rebalancing 계획 짜고 시장 충격 최소화하면서 조정합니다. 왜 천천히 할까요? 추종 오차를 최소화하고 비용을 최소화하기 위함입니다. 이런 거죠. 만약에 제가 아파트 10채를 팔아야 됩니다. 한 번에 10채 다 내놓으면 시장이 급매물로 보입니다. 가격 떨어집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 한 달에 한두 채씩 천천히 팝니다. 시장 가격 유지하면서 처리하는 거죠. 패시브 펀드도 똑같습니다. MSTR 주식 100억치를 팔아야 한다? 하루에 다 팔면 주가 폭락하겠죠. 손해보면서 팔게 됩니다. 인덱스 수익률이랑 차이가 벌어져요. 며칠 몇 주에 나눠서 팔면 시장 충격을 최소화하죠. 평균 가격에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인덱스랑 비슷한 수익률을 유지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천천히 rebalancing 하는 겁니다. 스트래티지가 비트코인을 강제 매도해야 된다. 이건 구조를 반대로 이해한 이야기예요. 스트래티지는 현물 ETF가 아닙니다. 주식 들고 있다가 주식 줄 테니 비트코인 바꿔줘, 이런 환매 구조가 아니라는 거죠. MSCI에서 스트래티지를 빼면 패시브 펀드들이 스트래티지 주식을 시장에 팝니다. 그 주식을 액티브 투자자들이 받습니다. 시장에 나오는 건 스트래티지의 주식이지 비트코인이 아니에요. 제가 건물을 한 채 가지고 있는데 건물주가 저에서 B로 바뀝니다. 주인이 바뀌었다고 건물벽 허물어서 벽돌 나눠주나요? 아니죠. 건물은 그대로 있고 주인만 바뀌는 겁니다. 스트래티지도 똑같습니다. 누가 무엇을 파는지 구분해야 합니다. 주식이냐 회사 자산이냐, 이게 구분 안 되면 FUD에 흔들리는 거죠. 그럼 기업 비트코인 전략은 끝났을까요? 아닙니다. MSCI가 고민하는 건 이런 회사를 어느 카테고리에 넣을까, 분류 문제인 거죠. 기업들은 비트코인 가지고 있지 마가 아닙니다. 전기차를 어느 주차장에 세울까 고민한다고 전기차는 이제 생산 중단이다, 말이 안 되죠. 지금은 전기차를 어느 주차장에 세울까 고민하는 상황 같은 거예요. 즉 MSCI가 고민하는 건 MSTR, 스트래티지를 어느 카테고리 인덱스에 넣을까 라는 고민을 하고 있는 건데, 이 고민을 보고 전기차 생산 중단이다 이렇게 해석하면 말이 안 되죠. 저는 비트코인 시황이나 on-chain 데이터를 텔레그램에 공유하고 있습니다. 22 공유드린 브리핑을 보시면 반등 가능성에 대한 근거와 자리를 말씀드린 이후에 89K까지 상승이 나왔습니다. 아시다시피 제가 유튜브는 많이 올려야 일주일에 2편, 내지는 한 편밖에 못 올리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시황을 공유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시황 받아보시려면 텔레그램에 들어오셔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도 참고해주세요. 정리해볼게요. MSCI는 어디에 분류할까 고민하는 거지 이런 전략 쓰지 마, 금지하는 게 아닙니다. MSCI 관련 악재들을 하나씩 뜯어보니까 별거 아니죠. 시장이 좋지 않을 때는 온갖 FUD가 난무하고 돌아다닙니다. 변동성이 올 수 있겠지만 이 FUD를 마치 코인 시장이 멸망할 것처럼 받아들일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 이 영상으로 MSCI 관련 이슈에 대해 충분히 이해가 되셨다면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